가서 점프. 어, 어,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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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? 이건 뭔데? 아야!
죽어서 온 곳인가?
아, 죽어서 온 건가? 얘는 왜 이렇게 생겼어? Are you kidding me? 장난하냐? Are you kidding me? 얘 달릴 때 왜 그래? 뭐야 방금? 방금 왜, 왜 굴렀어? Welcome to 페인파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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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you are here. 너무 빠른데요? 한 번 더 해주세요.
예?
한 번 더 말해봐, 이 자식아. <laughs>
야, 이거는 안
왜 한 번밖에 말 안 해, 이 자식아! 이 자식아, 너도 한 번 맛볼래? <laughs>
Welcome! Training hall에 온 걸 환영할, 환영합니다.
오! 얘 때릴 수 있나? 근데 얘 너무 무섭게 생겼어. <laughs> 그냥 왜 이렇게 맥없이 쓰러지는 건데? 이건 뭐야? <laughs> 뭐, 뭐죠? 오! 잠시 여기서 쉬었다 가자. 아! <laughs>
영원히 쉬어버렸고.
영원히 쉬고 싶다. 아!
아, 개못해, 진짜!
진짜 어이가 없다. 해봤어?
아니? 이거보다 더할 것 같은데?
진짜 어이가 없다. 오! 하호! 이거 타는 건가? 오! 야호! 아야! 여기서 떨어지면 어떡해! <laughs> 아! <laughs> 어, 이거 뭐지? 어? 어? 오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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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! 점프, 점프. 가서 점프. 어, 어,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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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? 음,
뭐야, 엄청 잘하는데?
음.
어?
어? 도착하나? 도착하나? 아! 하야! 클리어! 야! 이거다! 쉽네. 봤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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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냐고! 이 자식아! 야, 이 자식아! 쉽네. 어? 문이 랜덤인가? 야!
아! <laughs> 아니, 열자마자 이러는 게 어딨나요? 아, 어? 원래 죽어가면서 해보는 거예요, 이런 건. 하야! 아! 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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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저 뭐야? 왜 수상하세? 왜 저기 뛰어다니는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 저기? 아! 와! 나 이번에도 조심히 갔는데! 이번만 달립니다. 이번만 달립니다. 아, 야! 문밖에 안 열었잖아! 아이, 똥개! 영원히 쉬고 싶다. <laughs> 참나. 하하! 죄송해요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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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어렵네. 쉽네.
해치웠나? 해치웠나?
해치웠나? 해치, 해치웠다!
해치웠나?
어렵네. 와. 저게 심지어 공격하는 애도 있어. 오. 호야! 호야! 여기 있으면 안 맞지 않을까? 어! 어. <laughs> 돌마무 이 자식아. 아! <laughs> 기 모았다가 지금이다.
저버렸어.
아! 시계바늘에 어떻게 죽냐고! 아, 진짜 스쳐도 죽네. 도르마무. <laughs> 호야! 날아가는 걸 어떻게 맞추냐! 신중. 어, 대기 타고 있네 이거. 신중하게 위험 분자 없는지 확인을 하고 좀. 아, 시계 바늘 모았다가 지금 모았다가
아직 한 발 남았다.
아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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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성공! 휴. 두 번 때리고 모래시계 던지네. 이거는 이때 때려야겠어. 잘하면 세 번도 때릴 수 있겠다. 세 번. 동그라미 던진다. 다가오겠지? 이때 때려. 이때 때려. 한 번 더! 컷.
우와!
요 정도! 쉽네. 자, 그러면 일찍 퇴근을 해볼까나? 우리 저번에는 늦게까지 했으니까 이번에는 일찍 가보도록 하자. 누구 맘대로겠어. 내 마음대로. <laughs> 휘리릭 뿅 퓨전! 아, 이거 너무 틀린가?
아, 진.
딱딱딱딱딱딱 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.